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태를 제일 먼저 열고 나온 것, 곧 처음 난 것은 모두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에게 바쳐라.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처음 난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한 마음은 금방 드러납니다. 그 마음이 드러나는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처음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 것에 대해서 확실한 소유를 밝히십니다. 십삼 장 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처음 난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이 처음 것에 대한 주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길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민족의 첫 시작이 되는 무교절과 유월절부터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을 기념하여 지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을 나라의 첫 시간으로 두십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달을 한 해의 첫 달로 삼아서 한 해를 시작하는 달로 하여라. 이 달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나요? 나라와 민족의 첫째 달로 삼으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지킬 것도 말씀하십니다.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날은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니 너희는 이 날을 주 앞에서 지키는 절기로 삼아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야 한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시작을 당신의 것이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 예식은 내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주께서 나에게 해주신 일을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다. 이 기념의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시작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처음 것을 통해서도 동일한 선포를 하시는 것입니다. 첫태생, 맏아들, 저는 십일조를 주신 것도, 일주일에 하루를 거룩한 날로 요청하신 것도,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신 것도 동일한 맥락으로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십일조를 드릴 때 종교적인 의무를 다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일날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종교적인 의무를 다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하루, 종교적인 의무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것을 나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너의 전부를 원해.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야. 우리는 종교적인 의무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것이 나의 것이라고 말씀하신 의미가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 나라는 것을 잊지 마. 왜 무교절과 유월절이 있는지 잊지 마. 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있는지 잊지 마. 하나님 아버지의 소망은 우리와의 동행이십니다. 처음 것을 늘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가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십시다. 주님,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시작을 항상 주님과 함께 시작합니다. 손을 붙잡고 이끌어 가 주십시오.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